안녕하세요. 5월의 슬기로운 웹 3.0 생활 세 번째 시간으로 kstadium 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벌써 참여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실행할 수가 없어서 PPT 자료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kstadium 앱을 실행하시면 되고요. 실행을 하셨다면 이 화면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홈 화면이 나오게 돼요. 홈 화면에서 이 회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면 되고요. 원래 지갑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회원가입 절차가 나오게 됩니다. Sign up을 누르셔서 아이디, 성함, 비밀번호, 이메일 주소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메모장에 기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름 같은 경우에는 영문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성함, 이름 순서대로 띄어쓰지 않고 소문자든 대문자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절차를 다 하신 후 보면 이렇게 OTP 이 화면이 뜨게 되는데 이거를 꼭 캡처를 미리 해두시면 좋고요. 그러고 나서 sign in을 하시면 다시 한번 이 화면이 뜨게 돼요. 그러면 구글 OTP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연결을 쉽게 하시면 되고요. 처음 경험하신 분이라면 OTP 자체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앱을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설치를 하셨다면 OTP 이 화면 자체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맨 밑에 하단에 우측에 플러스 모양이 보여요. 플러스 모양이 보이게 되는데 그 화면을 누르잖아요. 누르게 되면 설정 키 입력이라는 게 보이게 되는데요. 계정 이름을 넣으시게 되는데 거기에 K스타디움을 입력하시면 되고 내 키에는 아까 캡처하신 이거를 붙여넣기를 해서 설정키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런 절차를 순서대로 다 하셨다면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로그인이 안 되신다면 이 설정키가 연결이 안 돼 있다는 건데 이 연결을 다시 하시려면 로그아웃을 하시고 다시 회원가입 절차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제 순서대로 하셔서 들어가 볼까요?
월렛 지갑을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회원가입이 되셨다면 이 화면이 보이는데 K스타 SOP, 제가 이틀 동안 말씀드린 토큰과 코인인데요. K스타디움의 자체 코인이고 SOP는 제가 이 회사에 참여해 있기 때문에 보상으로 받는 토큰입니다. SO에 들어가면 노드가 한 19가지가 있어요. 원하는 노드에 참여를 해서 보상이나 혜택을 누리시면 되고요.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어떤 DAO 개념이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앱을 함께 이제 이용을 하시려면 메타마스크라든지 유니스왑, 그 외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앱들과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유니스왑이 어떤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